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이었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경고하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두며 서로 문의하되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무엇일까?
예수께 묻자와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오늘 말씀은 구속사 안에서 굉장히 중요한 본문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면 중요한 이유가 뭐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주 중요한 구속사의 비밀 하나가 드디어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에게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오늘 드러나는 비밀이 뭡니까? 오늘은 좀 어려우니까 잘 들으셔야 되는데요. 자, 오늘 말씀 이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따로 구별하십니다. 그리고 이들을 데리고 어느 산을 올라가시는 거예요. 그러면 산을 올라가시는 목적이 뭡니까? 그 목적이 오늘 산을 올라갔다고 하는 날짜에서 드러나는데요. 이 절을 보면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묵상했듯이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는데요. 이 말씀을 하시고 엿새 후에, 그러니까 칠 일째 되는 날 따로 높은 산을 올라갔다고 기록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엿새 후라는 날짜가 생각보다 중요한 게요, 구약에 이것과 굉장히 비슷한 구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모세가 어느 날 시내산에 올라가서 처음으로 말씀, 즉 계시를 받아 말씀이 열렸던 날과 똑같은 날이 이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육 절을 보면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일곱째 날 산에 올라가서 첫 비밀을 깨달았듯이 오늘 제자들도 구름에 가려졌던 것처럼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가 엿새 후, 즉 일곱째 날에 비밀을 깨달으려고 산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올라갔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베드로와 요한과 안드레는 무슨 말씀을 해석하지 못해서 구름에 가리워진 상태가 됐을까요? 우리가 어제 큐티 본문 삼십일 절을 보시면 예수님이 드디어 문제의 그 발언을 하셨는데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너무 충격적인 말씀을 어제 말씀에서 하십니다. 그런데 이 폭탄 선언이 어떤 고백 후에 나온 말씀입니까? 베드로가 당신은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다시 말해 우리를 살리실 분이라고 고백했는데, 그러자 이 말씀을 듣고 예수님이 응답하신 말씀이 뭡니까? 그래, 내가 메시아가 맞는데 그런데 나는 고난받고 죽어야 될 것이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는요, 이 두 가지 진술이 매칭이 안 되는 거예요. 자, 메시아는 우리를 해방시켜줄 구세주야. 그런데 구세주가 많은 고난을 받고 버림받은 후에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고난받고 죽을 사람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냐 이거죠. 무릇 메시아라는 것은 힘 있는 사람이 메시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자기를 메시아라고 해놓고 자기는 곧 버림받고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요, 고난과 구원의 영광, 이 두 가지 주제가 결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베드로에게만 중요한 주제냐? 그게 아니고요. 훗날 사도 요한은요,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버림받다가 죽어야 되는 성도들에게 구원을 말하기 위해서 요한계시록을 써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야고보는 훗날 본인 자체가 고난 가운데서 버림받다가 순교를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문제, 도대체 나의 고난과 구원이 무슨 상관이 있는지 이게 해결이 안 되면요, 제자들은 앞으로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중에는 예수님을 잘 믿으려다 보니까 직장의 술자리와 각종 음란한, 음란한 모임에서 버림을 받는 분들이 있어요. 직장에서 은근한 왕따를 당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또 어떤 분들은 가정과 관계 가운데서 혈기를 참아야 되는 순교를 요구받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오늘 내가 받는 이 고난이 내 구원과 무슨 상관이 있는지 이게 해석되지 않으면요, 이 고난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도 없고 나의 요한계시록을 쓸 수도 없고 내 십자가를 지고 순교의 자리로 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이 세 사람을 이끌고 계시가 열리는 산으로 올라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하러 정하신 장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까? 그 옷이 희어져서 광채가 났다고 하는데요. 성경에서 늘 광채, 빛이라는 것은 비밀에 쌓여있던 계시가 드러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날 드러나는 비밀이 뭡니까? 그건 여기에 기록된 한 언어의 뜻을 풀어야 되는데요. 자, 같은 내용이 기록된 누가복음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이 기도를 시작하시자 그 용모가 변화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오늘 마가가 변화라는 단어를 쓸 때 굉장히 정교하게 단어를 선택하는데요. 일단 그는 변화의 의미를 가진 단어 중에서 메타몰포호, 즉 변신이라는 단어를 피합니다. 왜냐? 이 메타몰포호가 변화라는 뜻이 있긴 한데 이게 어떨 때 쓰는 단어냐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동화책을 보면 평범한 사람이었던 마귀 할멈이 전혀 다른 용이나 어떤 동물로 변할 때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아무런 연속성이 없이 전혀 다른 존재로 변신할 때 쓰는 단어가 뭐냐? 이게 바로 멜타몰포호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주목해 보시면 마가가 변형을 뜻하면서 쓰는 헬라어 단어가 뭐냐? 에이도스, 헤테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즉 예수님의 본질에 해당하는 속사람, 인격은 전혀 변화되지 않았는데 예수님의 용모, 몸, 체질 이런 것들이 이 세상 사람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의 모습, 빛나는 영광이 발산되는 그런 아름다운 얼굴로 완전히 변한 겁니다. 그 얼굴에는 인간의 피곤한 모습, 굶주린 모습, 슬프고 분노한 얼굴이 전부 씻겨나가고 이 땅에 인간은 지을 수가 없는 빛나는 표정과 죄의 근심에서 완전히 해방된 거룩한 얼굴로 변형이 된 거예요. 그런데 이 헤테로스라는 단어의 아주 중요한 점이 뭐냐면 이 변화가 예전의 예수님과 변화 후의 예수님이 연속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같은 예수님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 사람이신 예수님이 갑자기 날개 달린 천사나 비둘기 같은 성령처럼 전혀 다른 존재로 변신한 게 아니라 방금 전까지 고난을 통과하던 예수님인데 지금은 영광의 예수님으로 변화가 된 거예요. 즉, 이 구절이 말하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뭐냐? 고난받는 예수님과 영광으로 둘러싸인 예수님은 같은 예수라는 거예요. 고난과 영광이 연속성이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고난이 없이는 영광으로 갈 수 없고 영광을 받은 자는 과거에 고난을 받은 자다. 그걸 말해주는 거예요.
즉 오늘 고난받는 예수님은 장차 영광받을 예수님이에요. 그런데 이게 오늘 예수님과 만난 두 사람에게 그대로 적용됩니다. 자, 오늘 예수님이 이 변화산, 변화산에서 엘리야와 모세를 만났어요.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누가복음을 보면 두 사람이 영광 중에 나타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영광 중에 나타난 두 사람이 이 땅에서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소원하던 고난받는 엘리야였고, 모세는 이 백성이 내 백성도 아닌데 왜 내가 이들 때문에 이렇게 괴로워야 되냐고 울부짖던 모세고, 죄를 지은 백성이 하나님께 버림받을 위기에 처하자 차라리 나를 음부로 보내라고 울부짖던 모세요. 이 두 사람이 이 땅에서 살 때 얼마나 고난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이 말하는 게 뭡니까? 고난 중에 죽기를 소원했던 엘리야와 오늘 영광 중에 나타난 엘리야가 같은 엘리야고, 말 안 듣는 백성 때문에 고통받던 모세와 영광 중에 나타난 오늘의 모세가 똑같은 모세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오늘 이 땅에서 믿음과 사명 때문에 고난받고 있는 그 성도는 장차 영광 중에 나타날 그 성도라고, 둘은 같은 사람이라고 오늘 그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왜 나의 고난이 나의 영광으로 연결이 됩니까? 사실 오늘 모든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핵심 말씀이 바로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오늘 영광으로 휩싸인 이 세 사람이 대화를 나누는데 누가복음을 보면 모세와 엘리야 두 사람이 예수님께 해준 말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장차 고난의 절정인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면 바로 십자가 위에서 별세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별세라고 하면 모세와 엘리야 두 사람이 예수님의 죽음을 예언했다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요. 놀랍게도 오늘 이 두 사람이 썼던 단어, 즉 별세의 헬라어 단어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탈출을 뜻하는, 출애굽을 뜻하는 엑소더스예요. 즉 모세는 극심한 고난을 통해서 애굽의 왕자라는 그 세상에서 탈출했고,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왕 아합의 통치에서 바람을 타고 탈출했듯이 오늘 예수님을 비롯한 모든 성도들에게 주는 놀라운 메시지가 뭐냐? 장차 예루살렘, 즉 당신에게 고난의 절정이 오면 바로 그 고난을 통해서 엑소더스, 세상으로부터의 별세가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왜 고난의 예수님이 영광의 예수냐? 왜 고난의 엘리야가 영광의 엘리야냐? 왜 고난의 모세가 영광의 모세냐? 이유는 이들 모두가 그들의 예루살렘, 즉 한기치의 고난을 통해서 세상으로부터 별세를 이뤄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이건 한기치의 고난을 당해본 사람은 이 말 뜻이 무슨 뜻인지 딱 이해가 됩니다.
제가 지금 담임 목회를 하고 사 년 차로 들어왔는데요. 누가 저에게 담임 목회자로 섬긴 사 년 동안 가장 위기였던 때가 언제냐고 물으면 제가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대답이 뭔지 아십니까? 물질적으로 힘들었을 때도 아니고 피곤했을 때도 아니고 외로웠을 때도 아니에요. 제 목회가 가장 위험했을 때가 언제냐면 평안했을 때입니다. 제가 처음 한일교회로 왔을 때 제가 가졌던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가진 기준 안에서 제가 처음에는 대단히 심각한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저 혼자 느꼈던 위기감이라는 말의 뜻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꿈꾸는 교회로 서가야 될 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를 생각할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뭘 해야 될지 생각이 안 나고 여기서 뭐가 정답인지 보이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부터 발끝까지 위기감이 생기고 식은땀이 나는데 그때는 여기가 내 고난의 절정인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뭐냐? 그 위기의 때에 세상에서 갖고 싶었던 게 하나도 생각이 안 나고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만 하면 뭔가를 포기하는 게 너무 쉬운 거예요. 이상한 게요, 한계치의 고난이 오니까 세상으로부터 탈출하는 게 하나도 힘들지 않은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말씀에 매달리는 거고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게 기도였어요. 그게 얼마나 즐거웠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기도의 자리만 가면 평안을 찾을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세상에서 별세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죠. 지금도 어렵긴 하지만 한계치의 고난에서 벗어는 났는데 참 신기한 게요, 마음에 조금 여유가 생기니까 세상에서 별세하는 게 갑자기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에 여유가 생기니까 다시 세상에서 갖고 싶었던 게 생각이 나고 지체 없이 포기할 수 있었던 게 평안해지니까 포기하기 힘들어지고 말씀에 매달리는 절박함이 점점 희미해지는 거예요. 내가 편안해지니까. 저 악한 세상이 나를 다시 끌어당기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생각이 뭐냐면 세상을 향한 나의 별세가 유지되려면 나에게 이 큐티가 없어지면 안 되겠구나. 지금 나에게 남아있는 가장 무거운 십자가가 이건데 내가 이것마저 이 내버리고 편하게 가려고 하면 나의 별세는 좌절될 수도 있다는 새로운 위기감이 찾아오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고난이 영광이라고 하시는가? 이유는 예수님에게는 한계치의 고난의 장소 예루살렘에 있었고 모세에게는 이 한계치의 고난의 장소가 광야였고 엘리야에게는 로뎀나무 아래라는 장소가 있었는데 이 세 분 모두 자기 고난의 자리에서 별세를 이뤄냈거든요. 그래서 고난이 축복인 거예요. 고난이 있는 사람은 세상에서 별세하는 게 가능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저뿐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문제인데요. 제가 이번 주에 지방에 계신 한 성도님과 통화를 하게 됐거든요. 그런데 정말 세상에는요, 기막힌 사연이 너무 많은 겁니다. 저에게 전화를 주신 분은 이 나이가 좀 드신 여자 성도님인데 보통 세상에서 이 정도 연세가 되셨으면 교회에는 존경받는 권사님으로 이 교회 생활을 누리실 수 있고 가정에서는 자녀들에게 효도받으면서 편안하게 사실 수 있는 연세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성도님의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이게 몇 년 전부터 이렇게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일단 남편분은 심각한 치매가 와서 요양원에 계시고 아드님은 조현병에 걸려서 환청이 들리는데 그 아들을 치료해야 되니까 병원에 입원을 시켰더니 약이 안 맞았는지 너무 무기력해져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머니는 아들을 살리겠다고 병원에서 데리고 나온 다음에 지금 어머니가 집에서 돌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아드님이 집 안에만 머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연약한 여성분이 두 남자를 돌보는 것만 해도 너무 힘든 일인데 이 두 사람을 돌보기 위해서는 이 어머니 혼자서 일을 해서 돈을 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너무 걱정이 되니까 혹시 잠시라도 아들을 어디에다 맡기고 한 이틀 정도라도 휴식을 하실 수 없으시냐고 여쭸더니 아픈 아들을 혼자 두고 어디를 가면 그게 마음이 더 힘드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어머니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연을 듣는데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그리고 왜 이런 분들은 꼭 먼 곳에, 먼 곳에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조금만 더 가까운 데 계시지. 그런데 제가 정말 가슴이 아팠던 게 뭐냐면 육신의 고난이 아니라 영적인 고난이었는데 이렇게 멀리 사시는 성도님이 저에게 전화를 주신 이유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이분은 남편의 고난보다는 자녀의 고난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셨는데 사람에게 이렇게 큰 고난이 닥쳐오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도대체 내 삶에 왜 이런 일이 왔나, 이런 식으로 드디어 영적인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 가장 가슴 아픈 게 뭐냐면 해석이 안 되는 건 차라리 나은데 해석을 잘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에게 우리 성도님이 말씀하셨던 게 뭐냐, 지난날 본인이 무속신앙을 접하면서 우상숭배를 했는데 나 때문에 우리 아들이 이렇게 된 거 아니냐고 하면서 자신을 자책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로마서 팔 장 일 절이 말하는 것처럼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거든요. 다시 말해서 택자가 당하는 고난은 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정죄라거나 그냥 단순한 벌이 아니에요. 정말 고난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걸 잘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우리가 지은 죄의 결론으로 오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택자에게 고난을 주셨는데 그냥 고통을 당하는 걸로 끝나면 그건 정죄고 벌이 맞죠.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고난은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 고난이 왜 왔겠습니까?
여러분, 이 무속신앙이라는 게 중독됩니다. 왜냐하면 나에게 힘든 일이 왔을 때 제대로 묻고 제대로 답을 찾아야 되는데 무당에게 찾아가면 바로바로 답이 나오고 내 삶을 바꾸라고 하기보다는 부적 같은 것을 써주면서 이걸로 해결됐다고 하니까 이 무속신앙에 한번 빠지면 쉽게 얻는 위안에 중독이 되거든요. 그래서 한번 종교에 중독되면요, 그 빠져나오는 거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이 성도님은 거기서 빠져나와서 한 교회를 섬기는 성도님이 되신 거예요. 그럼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성도님은요, 수고해주는 아드님을 통해서 무속신앙이 끊어지고 내 삶의 거룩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정에 고난이 온 것은 하나님의 벌이 임한 게 아니고요, 무속신앙과 별세하게 하시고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니까 우리 성도님께서 이걸 알아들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래 나는 무속신앙에 깊이 들어간 사람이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가 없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그런 사람인데 극심한 자녀 고난 때문에 내가 교회로 왔고, 그 고난 때문에 기도하다 보니까 교회에서 직분자가 됐고, 이 고난 때문에 오늘도 예수님을 떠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럴 때마다 보는 게 뭐냐면요, 우리가 대화를 나누는 동안 문제가 해결된 건 아니거든요. 남편분의 치매가 나은 것도 아니고 갑자기 아드님의 상태가 좋아진 것도 아닌데 내 현재의 고난이 해석이 되니까 정말 우리 성도님의 목소리가 너무 환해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목사님이 좀 가까이 계시면 내가 식사라도 대접하면서 같이 밥이라도 먹을 텐데 너무 멀리 있어서 아쉽다라고 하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목소리가 너무 밝아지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목소리가 환해졌으면 이 말 뜻이 뭐겠습니까? 오늘 고난받던 예수님이 그들 앞에서 변형되셔서 그 몸에서 광채가 났는데, 마찬가지로 이 성도님이 고난이 해석되니까 고난의 얼굴이 영광으로 변하면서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게 고난이 영광으로 변화되는 원리예요. 여러분, 고난이 있어야 말씀이 임하, 이, 말씀이 임하고 말씀이 임하면 영광으로 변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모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이 말 뜻이 뭐겠습니까? 여러분의 한기치의 고난에서 별세, 즉 세상으로부터 탈출을 이뤄내서 우리 다 같이 영광으로 들어가자, 구원으로 들어가자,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오늘 한기치의 고난을 만난 분이 있으십니까? 그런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고난받고 있는 그 성도님이 훗날 영광 중에 나타날 바로 그 성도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으로 내 한기치의 고난을 통해 세상으로부터 별세하시고 구원의 영광으로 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귀한 메시지를 예수님 당신의 몸으로 직접 보여주십니다. 이 땅에서 사셨던 예수님은 배고프셨고 가난했고 무시당했고 멸시당했던 그 고난받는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고난받는 종이 세상으로부터 별세하니 이 세상의 욕심과 죄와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유혹으로부터 별세하니 영광으로 변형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다 별세하여 천국의 영광으로 들어가야 될 것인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겠습니까? 이 땅에서 내 한계치의 고난을 당하지 않으면 누구도 이 세상으로부터 별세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 오늘도 주님께서 한계치의 고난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별세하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 나에게 고난이 온 이유가 무엇인지 해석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이 세상과 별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혹시라도 한계치의 고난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이 말씀을 듣고 자신의 고난이 해석되어 그 얼굴이 정말 환하게 변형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으로 방문하시고 한계치의 고난을 통해 이 세상으로부터 별세하고 영광으로 들어가게, 들어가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